신축 빌라는 분양받는 거 아니에요. 신축 빌라 뭔가 말만 들어도 좋지 않나요? 안에 인테리어도 잘 되어 있을 것 같고 모든 게 다 새 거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이거에 현혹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신축 빌라는 거품이 굉장히 많이 껴져 있어요. 우리가 아파트는 시세를 딱 한눈에 보기 쉽잖아요.
네.
근데 빌라는 시세 조사하기가 조금 까다롭거든요. 근데 신축 빌라는 조금 더 까다로워요. 왜 그러냐면 주변에 이것만큼의 신축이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내 물건이 도대체 얼마지를 잘 모르세요. 사실 여기는 한 삼억대에 거래되는 지역인데 신축이라고 해서 한 오억, 육억 요렇게 거래를 해버리거든요. 그러면 이미 거품이 상당히 껴져 있잖아요.
네.
근데 신축이 영원히 신축이 아니잖아요. 이제 이 년, 삼 년 흐르면은 그 거품이 빠지면서 예전에 내가 거래했던 그 금액대로는 절대 팔지를 못합니다.
아.
그리고 뭐 광고비라든지 수수료라든지 이런 금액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금액들을 내가 부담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
아, 그럼 다른 데처럼 시세가 오르는 게 아니라 시세가 떨어지겠네요.
아파트는 금액대가 점점 점점 올라가잖아요.
네.
근데 빌라는 그렇지가 않습니다.